지금부터 계속 미션 성공 시 5,000원씩 하자. 나 방종 안 하면 어떻게 되나? 혹시 방종 안 하는 것도 가능한가요?
5시에 가야 함. 레슨 있음.
까비. 너무 아깝고. 이걸로 오늘 뽕 뽑을 대로 뽑으면 유화각. 유튜브각? 오케이. 남자는 15. 오케이, 아멘.
15,000일 이상하세요.
15,000일이요? 가자. 2CP 가자. 야, 쌉가능, 쌉가능, 쌉가능. 아나 평일이 9,000이에요? 게임을 15분 동안 하면 돼. 아니, 20분, 20분.
입구 막아야 돼, 입구. 앞에 나가줘야 돼, 라인.
라인 퍼플.
못 나오게 해야 돼요. 그렇지. 이렇게. 트레는 신경 쓰지 말고. 혼자서 어차피 뭐 못해.
알가리요, 알가리요, 알가리요. 뒤에 트레이서 있어요. 알갈이에요? 아나 알갈?
거점 먹고 올게.
어? 불사가 조금 아깝. 알갈이에요. 아나, 아나.
천천히 싸워, 천천히.
나이스. 궁 거의 올인했는데 우리 형들? 아, 빡센데?
할.
고생했어요. 쿨하게 실패했습니다.
아무 숫자나 골라보세요.
아무 숫자나 불러보라고? 30! 오케이. 야타원, 야타원, 야타원. 콜 빠졌어요. 예? 저 죄송한데 지금 네 판째인가 하는 것 같은데 미션을 단 한 차례도 성공하지 못했네요? 이번 판 승리 시 만원 콜!
임무기어 처치 7kill 초과 go go.
임기처 7kill? 어, 이지. 오케이. 이지, 이지. 쌉 가능. 저를 만날 팀원분들께 사죄의 말씀 올리겠습니다. 저는 모이라를 픽해서 임기처 7kill 달성을 목표로 게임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양해 부탁드립니다. 사랑합니다.
뭐지?
왜 앞에가 다 터졌지?
아! 아! 임기초! 임기초 하나 더 할 수 있었는데! 아!
방송 마이크 꺼졌어요.
뭐, 방송 마이크 꺼졌다고? 으아, 안 돼. 아, 짜증나.
내 의지를 받아라. 널 고쳐줄. 나 공격받고 있어. 이게 내 의지다. 침묵을 이라고. 내가 피해를 복구시켜주지. 내 의지를 느껴봐. 더 성과를 내려면 반드시 거점 순조롭게 이동하고
어쩔 수 없잖아.
널 회복시키고 있어. 내가 피해를 복구, 내가 지원이 필요하다. 내 의지에 굴복하라.
우와, 너무 좋아. 나이스!
이름을 까먹었어.
와나 통역반 오졌다리응.
아가 해석 thank you, 미션 미드 thank you, 사랑해. KDS님도 미션비 너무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오케이, 3 가도록 하겠습니다.
썸데스 미만 하세요.
머리야.